안녕하세요. 입니다. 자, 오늘 아이템은 무한의 계단이라고 하는 겁니다. 한번 하도록 합니다. 자, 오늘은 100계단 넘어서 200계단 넘어서 300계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00계단은 제가 연습을 해서 안 돼. 이거는 좀 쉬워요. 자, 100계단 돌파하고 싶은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. 100계단 돌파하고요. 200계단 가시겠습니다. 자, 해보도록 합니다. 200계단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너무 쉽게 클리어 해버리죠. 아, 아깝지만 보석 썼고요. 자, 300계단 가시겠습니다. 자, 준비. 아, 아파. 아, 아깝게 5번, 아니, 아깝게 2번만 더 가면 300계단이었는데. 똑같네요. 완전 실수했는데. 아, 미션을 하고 또 가야죠. 아니, 이거 도둑 해도 된다. 너무 쉬죠? 아! 참 어려워. 계단 잘 보고 가야 되는데, 아. 역시. PVP. 10번, 2번은 안 돼. 내 힘을 보면은 저렇게 돼 있다고. 저렇게 은메달이라고. 까불지 말라고. 까불지 마, 진짜 이번에. 두 번은 봐주는 걸 근데 이번엔 또 안 봐주네.
좀 가벼요. 아, 이거 빠진 거지. 메롱. 이모티콘 가지고 바로 올라가고. 아, 야우. 이렇게 해야지 좀 재미가 있을지. 나는 400계단! 아니요, 나는 500계단 갔는데 저번에는 500계단 갔어요. 500계단 엄마가 가져가지고 400계단에서 500계단 돌파했는데. 가자. 바로 정글 가서 보고 우게 소리 안 하지? 소리 꺼야지 집중이 돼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런 거는 노래를 안 틀어도 될 것 같아요. 약간 300계단 갈 수 있을지 아니면 400계단 갈 수 있을지 기다릴까 되는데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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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300계단! 301계단입니다. 자, 301계단에서 광고를 보면 400계단 갈 수 있을지 엄청 기대가 돼요. 떨리고 있어요, 지금. 아, 다 떨렸다.
손 떨린다, 이제. 아, 손이 다 쿠키런. 오랜만에 쿠키런. 쿠키런 광고. 아. 잠깐만. 뭐, 아, 기록. 페이스 선수 얻을 수 있었네. 아, 아깝다. 무서워. 또 있죠? 받고 밑에, 밑에, 밑에 이 다음 네 있습니다. 끝. 어? 응. 그랬어. 알았다고. 나도 알아요. 나도 알거든. 이런 거. 보석이랑.